오늘 본문 말씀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 하고 권고하면서 시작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삶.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가치만큼 가치 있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얼마나 거룩하시고 얼마나 깊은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단 말이에요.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사해 주시고 믿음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의 나라, 영광의 그 나라, 영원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은 측량할 길이 없는 것이죠. 근데 그 고귀한 부르심에 합당한 우리도 그 삶을 그만큼 가치 있는 삶을 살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삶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또 설명을 2절 3절에서 합니다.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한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 되게 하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 하나됨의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요, 그리고 그 부르심의 한 소망 가운데서 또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만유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다. 통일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이 땅에 살면서 우리도 하나 되기에 힘써야 된다 하는 말씀. 이 바울의 오늘 원고 말씀의 내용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성령 안에서 하나됨이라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하나됨. The unity of Holy Spirit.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
여러분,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의 제1번 원칙입니다. 제1법입니다.
아멘.
이것을 모르는 사람, 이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 공동체의 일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원칙이 흔들리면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이런 문제도 있고 저 교회는 저런 문제도 있고 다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의 근본 원인은 뭐냐 하면 The unity in Holy Spirit. 성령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됨이 흔들리고 깨어졌을 때 발생하는 문제들이라는 거예요. 양상은 다르지만 근본은 다 그거예요. 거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출발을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교회 건축을 하는데 다 잘해놓고 이 피아노를 강대상 위에다 올리느냐 밑에다 두느냐 두 장로님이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한 장로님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교회를 잘 지어놓고. 근데 십수년이 흘러가지고 식당에서 두 장로님이 우연히 만났습니다. 만났더니 서로 악수를 하고, 아유 김 장로님, 아유 박 장로님 안녕하셨습니까? 그러고선 같이 식사를 하다가 그 얘기가 나왔어요. 아니, 그때 그 피아노를 강대상 위에 올리자고 한 사람이 당신이에요, 나예요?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교회를 단층으로 지어야 된다, 5층으로 올려야 된다 싸우고요. 파킹랏을 앞쪽으로 내야 된다, 뒤쪽으로 내야 된다 하고 싸웁니다. 목사의 설교가 잘한다, 못한다, 은혜가 된다, 안 된다. 은혜가 뭡니까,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부족한 것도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흡족하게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내 마음이 은혜의 마음이에요.
아멘.
여러분, 또 교인과 교인들의 좀 숫자가 있는 교회에 가면은 교인과 교인들의 분쟁과 다툼과 분열이 있습니다. 내 이름, 내 얼굴, 내 의견이 앞서야 된다고 하는 그 분쟁들이죠. 여러분, 우리 교우들은 기도와 말씀과 전도에 앞설 수 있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요, 비본질적인 문제들, 주변적인 문제들의 다툼 때문에 본질이 파괴되는 그런 비극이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감정이 상해서 내 의견들이 통과가 되지 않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본질적인 교회가 파괴되는 그러한 비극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궤계고 마귀의 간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서 지키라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 된다고 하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으면 교회에 그냥 출석하고 교회 생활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우리가 다 하나 된다? 천만의 말씀. 하나 되는 것을 힘써 노력해서 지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없으면요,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나는 나도 모르게 어느 분파에 속해 있고 싸움박질의 앞에 서 있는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힘써서 지키라고 그렇게 강조하셨겠습니까? Make every effort, make every effort to keep the unity of the Holy Spirit. 모든 노력을 기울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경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력하라고 하는 거예요. 애쓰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여러분, 이것이 되던가요? 여러분, 자연스럽게 이것이 되던가요? 여러분, 우리들 삶에 이게 됩니까? 여러분, 이 목록들이 뭐예요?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이게 뭐예요? 성령의 열매들 아닙니까? 성령의 열매들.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는 게 성령의 열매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 안에 있어야만 맺어지는 열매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수단으로 안 되는 거란 말이죠. 우리가 교회 생활을 이만큼 해봤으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령 앞에 엎어져서 성령을 붙들고 나는 안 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기 전에는, 나를 해체하기 전에는 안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입니다.
아멘.
성령의 지배하심을 받는 일에 내 마음이, 내 성격이 성령의 지배하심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야만 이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래 참음도 겸손도 온유도 그 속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어느 교수의 강의를 듣다가 아주 감동 깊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세상의 모든 말은 두 가지 말밖에는 없다. 하나는 감사, 하나는 부탁이다. 그분이 크리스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 세상의 모든 말은 두 종류인데 하나는 뭐라고요? 감사의 말이라. 또 하나는 뭐예요? 부탁의 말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아주 들으면서 감동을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혹 여러분들을 향해서, 나를 향해서 다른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욕을 할지라도 그 말은 뭐냐면 감사가 아니면 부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얘기가 맞더라고요. 나를 비난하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도 그 사람, 그 언어도 결국은 좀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부탁이 거기에 있는 것이더라고요. 아, 내가 이런 걸 좀 더 일찍 듣고 깨달았으면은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또 하나의 생각은 이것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와 계시지 않으면 그 말이 그렇게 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나를 향하여 비난하는 말, 나를 향하여 욕하는 말, 부정적인 말, 그냥 부정적이고 욕이고 비난하는 말로 들릴 뿐이에요. 내 분을 다시 격노시키는 그런 말일 뿐이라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성령을 통하여 주님이 와 계시면 그 말이 부탁의 말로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의 말로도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셔야만 일어나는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이루어져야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 된 모습을 밖으로 그리고 멀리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선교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게 선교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여러분 우리가 뭘 짓고 뭘 가지고 가고 뭐 이게 선교가 아니라 정말 주 안에서 하나 된 모습을 우리가 멀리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것. 이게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이 바라시는 선교라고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제2기, 제3기의 교회의 역사를 맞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을 다스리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서 우리 하나 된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 된 모습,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은혜의 강교회가 되어지시기를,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부족하고 추한 것을 지난 10년 동안 이 강단에 세우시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하나님 부족한 모습 감추어 주셔서 드러나지 아니하고 또 은퇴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저는 부족한 모습만 놓고 가지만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은혜의 강 성도들은 우리 주 안에서 다시 한번 저의 부족한 10년의 목회의 삶을 바라보며 한 가지, 그리스도 안에서 화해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오래 참아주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용납하며 하나 되어서, 그리고 이 하나됨을 우리 주위에 그리고 멀리까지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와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안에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됨을 저희는 믿습니다. 우리가 만나지 못하더라도 서로 위하여 기도하고 또 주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